어, 좋은 선택이요. 먼저 반죽을 펴야 해요. 아미 준비해 두었어요. 음, 네, 부드러운 밥.
좋은 것을 꺼내고 고양이 모양으로 자르기. 음, 네, 아주 날카로운 발톱. 토마토 페이스트를 열고 치즈 좀 많을수록 좋아. 인세식스 그리고 페퍼로니도 물론 피자 위에 올려요. 치즈를 좀 더, 그리고 짜잔.
아하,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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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그리고 그게 요리라고? 음, 내 피자는 훨씬 더 크고 훨씬 더 맛있을 거야. 오, 그래. 여기 반죽이 있어. 나는 정말 강해. 와우. 멋지다는 걸 알아. 던도리, 그동안 계속 진행할게요. 이 토마토 페이스트는 사용하지 않고 큰 캔을 사용할 거예요. 모든 곳에 펴 바르고 있어요. 다음으로 치즈를 갈고 있습니다. 그리고 물론 페퍼로니도요. 와, 날아가네요. 그리고 빠르게 조각으로 자를 수 있어요. 오, 그래. 불쇼를 할 시간이다. 내 피자가 준비됐어.
그게 최고야. 확신해. 음, 멋진 피자지만 나도 아이디어가 있어. 나는 달콤한 버전을 만들 거야. 이걸로 클로이를 확실히 놀라게 할 수 있어. 반죽에 핑크 시럽을 넣어 얇게 펴야 해. 다음으로 소스로 누텔라를 사용할 거예요. 정말 맛있을 거예요. 전체에 바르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엠 앤 엠스를 추가합니다. 최고의 규칙은 많을수록 좋다는 것입니다. 이 소녀는 무엇을 하고 있는 걸까요? 준비됐어요. 자, 클로이에게 모든 것을 보여줍시다. 맛있게 드세요, 언니.
와! 내가 원했던 대로 정확히 했어. 이 클래식 피자로 시작해보자. 정말 크다. 이 한 조각이 내 머리만 하다. 그런데 어떻게 한 입에 먹지? 너무 크다. 하지만 좋은 생각이 있어. 말아보자. 이렇게 하면 더 쉬울 거야. 자, 한 입 먹어보자. 음, 이건 아니야. 마음에 들지 않아. 그리고 다음은 뭐지? 핑크 피자? 그리고 이건 달콤한 맛이야. 한번 시도해보고 싶어. 멋지다. 더 원해요? 이런 건 처음이에요. 음, 더 많은 사탕들. 맛있어. 정말 마음에 들어. 그리고 마지막 피자가 하나 남았어요. 와, 고양이 같아요. 누가 만들었는지 짐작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한번 시도해보자. 와, 이건 확실히 우승자야. 정말 맛있어.
야, 내가 최고의 요리사야. 내게 배워, 사람들아.
키티, 축하해. 음, 거의 다 끝났어. 잠깐만. 나에게 계란 프라이와 베이컨 아니면 아침 식사를 만들어줘.
뭐라고? 나도 저글링 할 수 있어. 그렇게 어렵지 않아.
무이 계란 두 개로 깨고 아주 그릇에 붓습니다. 그 후 소금과 후추를 넣고 모든 것을 섞습니다. 이 혼합물을 팬에 붓습니다.
케첩을 사용해서 오믈렛에 고양이 얼굴을 그릴 거예요. 물론 귀, 눈, 그리고 발도 잊지 말아야죠.
나는 완벽하게 했어. 너는 무엇을 생각해냈니? 생각해보자. 오믈렛. 하.
레이저 포인터로 놀자. 어, 이게 어디서 오는 거지? 내가 널 잡을 거야, 작은 점. 뭐라고? 속았어. 배야, 그건 불공평해. 이리 와. 오, 오, 안 돼. 구해줘. 그만해. 네, 꽤 안 좋아요. 하지만 계속 요리할 거예요.
여기, 클로이. 내가 계란 프라이를 만들었어. 고양이 모양이야. 먹을 수 있는 디테일을 추가했어. 준비됐어.
나는 정말 잘했어. 음, 너는 어땠어?
오, 다쳤어. 음, 너 나한테 혼날 거야. 뭐라고?
시간이 많이 남지 않았어.
오, 오, 속도를 내야겠어. 접시에 요거트를 붓고 있어. 계란 흰자처럼 보이네. 그 다음에 복숭아를 사용할 거야. 노른자처럼 보이네. 클로이야, 준비됐어.
이걸 시도해볼 수 있어서 정말 기뻐. 모든 게 정말 멋져 보여. 음, 이건 어때? 음, 꽤 안 좋아 보여. 좋아, 기회를 줄게. 한 조각 먹어볼게요. 냄새 좋네요. 맛을 보죠. 와, 보기보다 맛이 좋네요. 그리고 여기 뭐가 있죠? 요거트처럼 보이네요. 아, 한번 시도해볼게요. <laughs> 음, 네, 바로 그거예요. 그리고 노른자는 무엇으로 만들어졌나요? 와, 복숭아예요. 정말 멋지다. 모든 걸 먹고 싶어. 훨씬 더 재미있어. 셰프님, 정말 대단하세요. 그리고 마지막 요리, 정말 아름다워 보여요. 아, 이, 어, 보자. 음, 맛있어. 나 모든 것을 급히 먹고 싶어. 와, 정말 빨랐어. 클레어 언니가 이겼어. 어, 그래. 나의 첫 승리야. 어, 셰프.
에번스 그릇에 밀가루, 달걀 두 개, 그리고 우유를 채웁니다. 다음으로 모두 휘저을 거예요. 끝났어. 한번 먹어보자. 흠, 반죽을 펴고 있어. 토마토 페이스트. 이제 페퍼로니를 좀 올려. 많을수록 좋아. 한 조각 먹어보자. 음, 맛있어.
이봐, 좀 더 조심해 줄래?
와, 뭔가 흥미로운 게 있어. 오, 잠깐만. 내가 할 수 있어. 와, 저게 뭐야? 우와, 너희들 뭐 한 거야? 아, 내 샌드위치를 망쳤잖아.
잠깐, 아이디어가 있어. 여기 내 배낭이야. 어, 그게 아니야. 아, 그거 완벽해. 열어보자. 내면에 물을 채우고 있어. 바로 팬에 넣어 약간의 치즈. 모든 것을 섞자. 치즈가 녹고 있어. 완벽해. 이제 접시에 담아. 아, 약간의 소스. 그리고 물론 위에 소시지. 정말 멋져. 어, 이미 이기는 상상을 할 수 있어.
그렇게 서두르지 않을 거예요. 여기 핫소스가 있어요. 요리에 약간의 매운맛을 더해봅시다.
요아, 내 계획이 성공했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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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는 이 많은 누텔라를 봐. 이건 정말 맛있고 달콤할 거야. 좋아. 위에 마시멜로를 좀 올리고, 그리고 초콜릿 캔디도. 어, 정말 놀라워.
맛있다. 아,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내 강아지 사료를 좀 추가할게.
음, 믿을 수 없어.
와, 정말 멋진 간식들이 많네. 이걸로 시작해볼게. 음, 음. 사실 정말 매워. 오, 누가 이랬어? 입이 타는 것 같아. 음, 나는 정말로 피자가 더 필요해. 음, 잠깐. 게사료? 오, 말도 안 돼. 이건 끔찍해요. 아니요, 괜찮습니다. 이 피자 좀 봐. 한 조각 먹어볼게. 상자!
어, 멋져.
음, 육즙이 많은 치킨 만들어주세요.
뭐 문제 없어요. 오, 고기를 조각으로 자르자.
뭐라고? 지진이야!
아, 이게 뭐야? 내 전화기 갈아버렸어. 어, 전화기. 뭐라고? 와, 내 전화기 망가졌어. 와, 음.
응, 나는 내 칩을 먹을 거야. 잠깐만, 좋은 생각이 났어.
내 칩을 빵가루로 사용할 거야. 모든 것을 흔들어. 오, 그래. 완벽해. 와, 이제 기름에 넣고 튀기고 있어. 음, 오, 뭐야. 오, 기름이야. 나한테 튀고 있어. 도와줘. 살려줘. 여기서 나가. 자, 여기 내 고기야. 불을 좀 더 할게. 멋질 거야. 오, 그리고 이 향기. 한번 시도해볼게.
그래서 토마토가 필요해. 완벽해. 이제 소스들, 케첩과 치즈 소스. 오, 그래. 완벽해. 이제 치킨 자체. 우리의 버거를 감싸기. 저 세부 사항들을 봐.
흥미로운 것들이 많이 있어요. 버거부터 시작해볼게요. 와, 정말 맛있어요.
이제 너겟으로 넘어가자. 소스에 찍어 먹어. 음, 이것도 맛있다고 말해야겠어.
와, 이 치킨 좀 봐. Wow, oh yeah. 이게 우승작이야. 맛있어.
예, 어, 그래. 내가 이겼어.
이제 칵테일을 원해요. 정말 맛있을 거예요.
오, 여기 블렌더가 있어. 초콜릿바 몇 개, 더 맛있는 간식들, 그리고 우유. 모든 걸 섞고 있어.
하! 그동안 나는 놀 거야.
자, 자, 자. 조금 엉망으로 만들어 볼까? 와, 무슨 일이야? 아, 제발 멈춰, 멈춰. 하!
그거 웃기네. 자, 이제 내 차례야. 과일을 자르는 것부터 시작할게. 어, 그래. 조금 더. 이제 모든 것을 병에 넣어. 뭐라고? 오, 오, 무슨 일이야? 멍. 음, 그건 내 거야. 인정하기 싫지만. 스프라이트를 조금 넣고 보아라. 저주고 끝났어. 약간의 민트, 파인애플 조각 완벽해.
음, 어디서 시작할까? 보자. 이게 완벽할 거이. 어, 그래. 약간의 신맛을 추가하는 거야.
마치 화학 실험실에 있는 것 같아. 복잡한 칵테일이 될 거야. 그건 확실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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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어. 아기의 반응을 보자.
오,
무슨 일이야?
아무것도 없네. 어떻게 해야 하지? 이 모든 것. 아, 잠깐.
끝났어! 와, 이게 뭐지? 한번 먹어보자. 오, 안 돼!
아니.
음, 여기 내 빨대가 있어요. 한번 시도해볼게요. 음. 와, 와, 이거 정말 시도해보고 싶어. 오, 그래.